학생 정서행동 이해를 위한 학생상담 길라잡이 중등.
1학년 빨강이는 친구들과 눈을 잘 마주치지 못하고 먼저 말을 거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친구들이 많은 교실을 피해 혼자만 있을 수 있는 장소를 찾아다닙니다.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하거나 집단활동에 참여하기를 어려워하고 수업 상황에서 일어날 일에 대해 걱정을 하느라 집중을 하지 못합니다. 피곤하다고 자주 말하며 복통이나 두통 등을 이유로 보건실에 자주 가기도 합니다. 학교에 와도 조퇴를 하는 일이 많습니다. 2학년 빨강이는 평범한 학교 생활을 하는 학생이지만 시험을 앞두고는 심한 불안을 느낍니다. 시험을 망칠 것 같다는 생각이 자주 들어 시험이 다가올수록 공부를 힘들어합니다. 또 시험 시간에는 가슴이 뛰고 생각이 많아져 공부한 내용이 잘 생각나지 않기도 합니다. 학교에서는 어떤 모습들을 찾을 수 있을까요? 먼저 학생을 살펴보세요. 학생이 잘 놀라거나 쉽게 피로해지거나 심장이 뛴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도 두통, 복통, 어지럼증 등의 신체 증상을 호소합니다. 평소 작은 일에도 지나치게 염려하거나 초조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학교에 가기 싫다는 표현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을 살펴보세요. 학교에서 학생은 수업에 빠지거나 지각, 결석, 조퇴가 많아집니다. 학교 생활 중 모든 활동 같은 특정 상황을 어려워하고 걱정이 시작되면 걱정을 멈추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일을 과도하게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학업 성취에 지나친 부담감을 느끼고 학업을 따라가기도 힘이 듭니다. 걱정을 멈출 수 없다는 빨강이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불안이란 불쾌한 일이 예상되거나 위험이 닥칠 것처럼 느껴지는 정서적 상태를 말합니다. 불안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감정이며 위험이나 위기 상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생존 수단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불안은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불안을 느끼게 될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체 증상으로 잠을 잘 못 자거나 쉽게 놀람, 별다른 이유 없는 두통이나 복통, 어지러움 호소 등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친 염려나 예민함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불안을 느끼는 학생은 초조하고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 쉽게 피로감을 느끼는 모습을 보일 수 있고 사소한 일에도 지나치게 염려하거나 집중하는 것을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불안과 관련된 심리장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하는 관련 장애에 대한 접근은 학생의 연령과 발생 시기, 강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비슷한 모습을 보인다고 해서 학생을 병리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조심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대인공포증이라고도 불리는 사회공포증은 사회적 상황에서 다른 사람에게 관찰되거나 자신의 행동이 부정적으로 평가되는 상황 등에 대해 두려워하고 그러한 상황에 대한 회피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강박장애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특정한 사고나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지나친 손 씻기, 지속적으로 남을 해칠 것 같다는 강박적 행동이나 사고 등으로 학교 적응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불안은 시험에 대한 과도한 불안으로 시험 공부에 지장을 받거나 시험을 볼 때 어려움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시험 불안을 겪는 학생은 결과에 대한 걱정, 주의 집중의 어려움, 긴장과 불안, 두근거림 등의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불안하고 걱정이 많은 학생을 돕기 위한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다음과 같은 방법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불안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불안에 대한 사실을 인지하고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한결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생각이 모두 연결되어 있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사실을 설명해 주세요. 불안할 때에는 몸이 아픈 것처럼 느끼거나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떠오를 수 있습니다. 둘째, 상황을 탐색하고 어떤 도움을 원하는지 물어봐 주세요. 학생과 함께 불안과 걱정을 일으키는 상황을 탐색하고 학생이 원하는 도움이 무엇인지 물어봐 주세요. 다정하게 이름을 부르며 빨강아, 요즘 스트레스 받는 일 있니? 불안하거나 걱정될 때 선생님이 빨강이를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 라고 물어봐 주세요. 셋째, 학생의 상황을 공감해 주세요. 학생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학생이 경험하는 불안과 걱정의 마음을 공감해 주는 것만으로도 학생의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사람은 누구나 불안하고 걱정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음을 알려주세요. 넷째, 학생에게 안정화 기법을 알려주세요. 안정화 기법이란 스트레스 상황에서 불안을 경험할 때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안정화 기법 중 첫 번째는 점진적 근육 이완법입니다. 우리가 불안을 느끼면 몸의 근육들이 심하게 긴장을 합니다. 이때 의도적으로 근육을 수축시켰다가 이완시키면 근육들은 뇌에게 편안해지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다리에서 배, 가슴, 목, 어깨, 팔, 얼굴 순으로 5초간 근육을 수축시켰다가 이완시켜주세요. 두 번째는 나를 격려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괜찮아, 잘할 수 있어. 나는 노력하는 사람이니까 앞으로 더 나아질 거야. 와 같이 스스로를 격려하는 긍정적인 혼잣말을 함으로써 자신을 안정시킵니다. 불안하고 걱정이 많은 학생의 보호자와 대화할 때 도움이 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불안이 심한 학생의 경우 부모들도 쉽게 불안을 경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학부모와 면담할 때는 어머니, 요즘 빨강이가 지나치게 시험 기간만 되면 긴장을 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은데 어머님도 걱정이 많으셨지요? 빨강이와 비슷한 친구들이 의외로 주변에 많이 있답니다. 라는 말을 통해 보호자의 불안을 감소시켜 교사와의 면담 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빨강이가 편안해질 수 있도록 도울 일이 없을까 어머님과 함께 방법을 찾아보고자 연락드렸습니다. 라며 학생의 불안 감소에 도움을 주고 싶은 교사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아이의 특성에 대해 대화를 나눌 때에는 학업을 따라가기 힘들어하는지, 어려서부터 민감한 아이였는지, 관계를 맺기 어려워하는지 등을 이야기하며 필요시 학생을 위해 전문 상담을 받아볼 수 있다는 것도 안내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정에서 보호자가 시도해볼 수 있는 자녀의 불안한 마음을 낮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불안해할 때는 괜찮아 라고 말해주기, 기분 좋은 경험을 상상하기, 사소한 일에도 칭찬해주기, 부모가 편안하고 차분하게 대처하는 모습 보여주기, 심호흡하기, 긴장이 풀리는 음악 듣기, 스트레칭, 운동 등을 도와주기 등의 정보를 함께 나눕니다. 불안하고 걱정이 많은 학생의 행복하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도울 수 있는 자원들을 미리 알고 있다면 교사의 어려움을 줄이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어떤 방법이 가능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학교에서의 검사와 제도로 도울 수 있습니다. 1학년을 대상으로 학기 초 실시되는 정서행동 특성 검사는 학생의 성격 특성 및 정서행동 경향을 선별하는 검사입니다. 검사 결과 관심군 학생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업 중단을 고려하는 학생에게 최소 2주에서 최대 7주까지 숙려 기회를 부여하고 상담과 치료를 통해 학업 중단을 예방하는 학업 중단 숙려제 프로그램이나 누리봄 교실을 소개하여 도울 수 있습니다.
학교 내 위클래스와 지역의 위센터에서 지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위클래스와 위센터에서는 불안에 대한 이해, 불안 조절 방법, 스트레스 관리 방법들을 배우고 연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상담, 심리 검사, 치료 지원 등 다양한 지원이 가능합니다. 치료기관에서는 전문가의 소견에 따라 약물 치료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지역 내 소아청소년 정신과 전문의가 있는 기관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역의 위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보호자가 전문 치료기관 방문에 대해 염려하는 경우 마음건강 자문의를 통해 학생의 불안과 걱정에 대한 자문을 받도록 도와주세요. 마음건강 자문의는 충청남도 교육청에서 위촉한 전문 의료진을 통해 단회성 면담을 제공하고 자문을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불안이란 광범위하고 막연하고 불쾌한 느낌으로 심장이 두근거린다든지 이런 신체 증상과 과민 행동이 같이 동반되는 증상입니다. 익숙하지 않거나 위험적이거나 고통이 예측될 때 나타나는 것으로 정상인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병적인 불안은 이별불안장애, 공황장애, 특정 공포증, 사회불안장애, 선택적 함구증, 강박장애, 범불안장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등을 포함을 합니다. 불안장애는 생물학적인 원인, 정신사회적인 원인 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 있겠습니다. 신경학적으로는 자율신경계와 연관된 중뇌나 기저핵의 기능 이상이 있고 노에피네프린, 도파민의 부적절한 분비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자율신경계가 예민한 불안 민감성 특성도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리치료 방법으로는 이별 불안장애 치료는 단계적으로 학교에 갈 수 있도록 상황을 조절하는 단계적 노출 방법을 사용합니다. 처음에는 학교 교실까지, 그 다음에는 학교 정문까지, 그 다음에는 집 앞에서, 그리고 혼자서 등교하도록 하는 식입니다. 엘리베이터 공포증이나 고소공포증도 유사한 방법으로 도움이 됩니다. 이별 불안장애는 부모님의 불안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함께 살펴보아야 합니다. 수행불안장애 치료는 발표자와 청중을 바꾸어서 역할 전환을 하거나 발표 예행 연습을 시행합니다. 호흡 이완이나 근육 이완 등으로 마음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초기에 아동의 불안을 탐색하기 위해서는 열린 질문으로 시작하고 생각의 내용보다는 감정의 상태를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공황장애와 같이 자율신경 이상이 심해져서 학교 생활이 적응이 어려워질 경우에는 심하면 항불안제 등의 약물치료를 반드시 시행해야 합니다. 선택적 함구증과 같은 불안장애는 따뜻하고 지지적인 놀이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학생 상담 기관을 소개합니다. 위클래스. 대부분의 학교에는 위클래스라고 하는 학생 상담실이 있습니다. 상담 선생님은 개인 상담, 집단 상담, 심리 검사 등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교내 상담뿐만 아니라 학생이 호소하는 정서적 어려움에 따라 지역 내 상담 전문 기관에 연계하기도 합니다. 학생의 정서적 어려움이 고민될 때에는 상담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위센터. 각 시군에 소재한 교육지원청에는 지역의 학생 상담을 총괄하는 위센터가 있습니다. 교내 위클래스가 없는 학교를 위해 순회 상담을 하기도 하고 정서적 고위기 학생을 위한 종합심리검사, 병원 치료비 지원, 전문기관 연계 등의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 특색에 따라 각 지역 위센터에서 운영하는 사업이 상이하니 꼭 확인해보세요. 맑은 마음 상담센터. 충청남도 교육청에서는 정서적 고위기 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모래놀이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천안시 청소동에 위치한 맑은 마음 상담센터에서는 정서적, 행동적 어려움을 호소하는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모래놀이 상담 15회기를 무료로 지원합니다. 학생뿐 아니라 학부모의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건강자문의. 마음건강자문의는 학생을 지도하거나 상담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자문을 제공합니다. 정신건강의학적 자문을 제공하여 정신건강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학생에게 적절한 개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만 9세에서 24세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맞춤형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센터 내방 상담뿐만 아니라 찾아가는 상담 사업, 아웃리치 활동, 교육 지원, 직업 체험 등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꿈 드림센터 운영을 통해 학교 밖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검정고시 및 교육 지원, 진로 체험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 및 해바라기센터. 각 시군의 보건소에서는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정신건강 지원 사업을 운영합니다. 자살, 우울증, ADHD, 알코올 및 도박 중독 등 청소년을 위한 정신건강 증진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성사안의 경우 해바라기 센터 연계를 통해 상담 지원, 의료 지원, 수사 지원, 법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